네, 안녕하세요. 창플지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배신과 도태를 구분 못하는 사업가 군상이라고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조금 민감한 이야기일 수도 있고요. 사실 뭐 사업하는 세계에서는 있는 일입니다. 어쨌든 인간관계 중에서 사업하면서 만난 관계에 대해서 국한돼서 하는 영상이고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생각이 모두 다 다를 수 있고 제가 이야기하는 것 중 대부분이 틀릴 수 있습니다. 사람 사는 세상 이렇게 한 각도로도 볼 수가 있다라는 측면에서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업가들이 있습니다. 한때 좋았던 시절이 있죠. 엄청 친했을 겁니다. 암묵적으로 신뢰라는 게 있었을 거고요. 가장 친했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 한때는 함께했던 그 모든 시간들이 즐거웠을 수도 있습니다. 사업을 같이 하든 회사에서 같이 일을 하든 거래처였든 때때로 함께 섞여 살던 시기가 있었겠죠. 하지만 항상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무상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뭐 인생 무상, 인생 무상 이런 거창한 말이 아니더라도 무상이라는 뜻은 없을 무에 항상상, 항상은 없다는 말이에요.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라는 거죠. 가족관계, 친구관계, 부부관계 뭐 이런 개인적인 관계도 그럴진데 인간관계 중에서도 사업하면서 사회에서 만나는 관계는 더욱 이 원칙을 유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두 쪽 다 엄청 쓸데없이 괴로워지거든요. 배신과 도태라는 말이 있습니다. 배신은 등배, 믿을 신, 그야말로 믿음을 등졌다 뭐 이런 뜻이죠. 도태라는 건 좀 틀려요. 질그릇 도자에다가 걸을 태, 질그릇이라는 거는 도자기죠. 도자기. 도자기를 만들 때 불필요한 흙이 걸러지는 이게 바로 도태예요. 도자기 하시는 분들이 일부러 빼고 그러진 않잖아요. 자연적으로 빠지는 겁니다. 그럼 반대말은 선발 이렇게 되겠죠. 도태라는 말은 생물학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우성인자가 남고 열성인자는 없어지고 그렇게 계속해서 진화하고 발전하는 개념인 거죠. 사업 세계에서도 일맥상통한 용어입니다. 왜 이 두 가지 개념을 이야기하냐면 사업과 창업의 세계에서는 두 개의 개념을 모르고 사업을 하고 회사 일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보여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사업하겠다, 장사하겠다 이렇게 시장에 나온 이상은 지상 최고의 목표는 성장이라고 하는 목표를 가진 게 사업가들이죠. 성장을 못하면 끝인 거예요. 성장이 돼야지 돈이 되고 여러 사람도 다 먹고 살 수가 있는 겁니다. 돈을 연간 조 단위로 버는 우리은행 주식이 조 단위로 손해가 나는 쿠팡보다 기업 가치가 수십 배 차이 나는 것도 은행주는 성장의 한계가 왔기 때문인 거죠. 당장 손해가 나더라도 미래 가치를 위해 뛰는 사람들이 우리같이 사업하는 사람들이고요. 냉정하게 말해서 그 성장을 위해선 사람이 필요하고요. 그 사람은 매일 바뀔 수밖에 없어요. 그 수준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말이죠. 그 수준에 맞춰서 같이 성장해온 사람들은 뭐 같이 가는 거고요. 같은 공간에 있어도 같이 사업을 하고 있어도 말이죠. 성장을 하지 못했던 사람들은 어느 시점에 있어서는 같이 못 가는 겁니다. 끌고 가려 해도 끌고 가는 사람도 힘들고 끌려가는 사람도 자괴감에 빠지고 괴롭죠. 아무리 좋은 마음으로 좀 모자란 사람 끌고 가려 해도 이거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이러면서 힘들어하고요. 내 몸에 맞지 않은 옷을 입게 된 이 끌려간 사람도 아, 이건 좀 안 어울리는데, 이게 아니면 또 내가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 못 어울릴 것 같고 뭐 이런 생각이 좀 힘이 듭니다. 근데 거기서 한술 더 떠서 그렇게 끌려가고 주도하지 못하고 예전과도 같은 관계를 대등하게 가지 못한 사람들은 또 한술 더 떠서 생각을 하는데 이걸 또 배신이라고 황당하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일단 그런 사람들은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자신을 많이 사랑해서 그런지 굉장히 좀 수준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산수에서는 분수라는 단어가 있어요. 말 그대로 나눌 분자에다가 숫자 숫자예요. 숫자를 위아래로 나눈 겁니다. 분모랑 분자로. 분모가 3이고 분자가 1이면 3분의 1이 되면서 1보다 작은 숫자가 되는 거고요. 분모가 1인데 분자가 3이면 1보다 큰 3이라는 큰 숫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인간적으로 사업적으로 풀어보면은 분모는 내가 나를 평가하는 숫자이고 분자는 남이 나를 평가하는 숫자입니다. 분모인 내가 나에 대해서 아무리 10이라고 평가를 해도 남이 나를 1로다가 평가를 하면 그건 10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분모인 내가 나를 1로다가 평가를 하고 남이 나를 10으로 평가를 하면 그건 1분의 10이 돼서 10이라는 숫자가 되는 겁니다. 남들이 나를 크게 안 보는데 자기만 자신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크게 평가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분수를 모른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기 분수를 모르는 사람, 이거 답답하죠. 다른 말로는 이게 심어야 될 때, 기다려야 될 때, 수확을 해야 될 때, 영글어야 될 때, 뭔가 곡식을 수확하고 뭔가 생산적으로 계속해서 발전을 시키고 결과물을 얻으려면 계절마다 철마다 해야 되는 일들이 다 다른 건데 그 철에 해야 될 일을 모르고 오버하는 사람들을 철을 모른다는 뜻으로 철부지라고 부르거든요. 사업세계에서는 저는 이 두 가지 단어를 가장 조심하는 개념입니다. 분수를 모르는 사람하고 철부지. 어쨌든 철저하게 실력으로 승부해야 되는 시장에서 실력이 모자라고 때로는 운이 없어서 때로는 사소한 욕심과 근시안적인 사고와 판단으로 도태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자신이 도태된 건지 배신당한 건지 모르고 사니까 이게 더 고통스러운 거죠. 사회라고 하는 곳, 특히 이 사업을 하는 이곳에서는, 창업시장에서는 그야말로 전쟁터입니다. 약육강식의 세계죠. 정말 스펙타클하고 변수가 무궁무진하며 이 변화하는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정말 미친 듯이 치열하게 살아갑니다. 함께하는 사업 파트너든 협력업체든 직원이든 팀원이든 그 모든 사람들이 지금보다 더 나아짐을 위해서 살아가고 그때마다 인생 매 순간 선발과 도태 과정을 겪습니다. 그리고 사업시장에서는 이 도태 과정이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똥술이란 말이 있어요. 똥하고 이 마시는 술. 저도 술을 좋아하고 사람을 좋아하지만 항상 경계하는 게 어제 먹은 술이 무슨 의미가 있던 술자리였지? 이걸 항상 체크를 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막 속이 안 좋고 아픈 머리를 부여잡고 숙취 때문에 힘들어, 이런 상황이 있어도 어제 술자리가 의미 있는 술자리였다면 미소가 띄어지지만 그게 아니었을 때는 내 시간을 허비했다는 생각에 굉장히 괴로워요. 사람이 사업을 하고 단순히 지금 잘 나가냐 안 나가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떤 목표를 가지고 건강한 사고를 가지고 앞으로 지금 나가는 뚜벅뚜벅 나가는 행위를 하고 있으면 그거는 아무리 지금 일이 잘 돼도 잘 안 돼도 이건 그건 도태된 게 아닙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과의 술자리는 얼마든지 즐거워요. 그 사람이 개그맨처럼 웃겨서 좋은 게 아니라 같이 꿈꾸는 세상이 너무 꿈만 같아서 즐거운 거죠. 그리고 예전에 같이 꿈을 꾸고 즐거웠던 도태된 그 사람은 그걸 보고 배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너무 안타깝죠. 도태된 걸 인정하고 다시 꿈을 꾸고 다시 더 뛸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저 예전에 내가 어쨌는데, 예전엔 잘 나갔는데 이건 어쩌고 저쩌고 저건 어쩌고 저쩌고 모르는 거 하나도 없어요. 다 알아. 뭔가 도태돼놓고 뭔가 자기 걸 지켜야 된다는 이 강박관념 때문에 방어 본능만 발동하고 그야말로 라떼는 말이야 이 말로 대변하는 꼰대가 되어가는 겁니다. 뭘 그렇게 아는 건 많은지 근엄하게 읽던지 아니면 때로는 스마트한 척하고 과거에 집착하면서 그렇게 도태되어 가는 거죠. 며칠 전 방송을 위해서 만난 초보 사업가와 한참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 웃음이 끊이지 않는 정말 열정 유전자를 가지고 계신 성장주였지만 지금 실제로는 누구보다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었어요. 사업적으로 한번 보면은 약간은 작아 보이고 어려워 보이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바로 직감적으로 아, 이 사람은 무조건 같이 하고 싶다, 이런 본능이 발동을 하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나랑 엮지? 어떻게 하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만들까? 어떻게 하면 지금 나를 마음에 들어 할까? 지금은 얼핏 나아 보이지만 과거에 매몰돼서 꿈꾸는 법도 모르는 이 도태된 사람보다는 현재는 힘들지만 미래를 위해서는 이 꿈을 꾸는 웃음 가득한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은 겁니다. 배신과 도태, 이걸 잘 구분해야 됩니다. 그래야 고통받지 않아요. 그리고 도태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도자기를 만들 때는 걸러졌지만 그 걸러진 재료는 또 다른 제품에 정말 귀한 재료로 쓰일 수가 있거든요. 그냥 여기가 안 맞을 수도 있는 거죠. 첨단 반도체 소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보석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사람 사는 세상이라는 게 무조건 앞만 보고 따라가는 것도 맞지 않고, 지금 내가 여기서 벗어난다고 해서 내 것을 잃었다? 이것도 맞지 않아요. 지금 내가 도태됐다? 이런 걸 알았어도 절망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내 길은 따로 있을 수 있는 거니까요. 그저 지금 상태를 정확히 보고 내 행복을 위해서 선택을 하고 또 내 식대로 꿈을 꾸면 되는 거니까 말이죠. 앞으로 사업을 하실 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보실 거고, 첫 시작과 중간 단계와 누구든지 성장의 과정을 겪고 같이 성장하는 아주 행복한 관계들도 있지만 그 중간에 한 명씩 도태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채워지고 이런 과정들을 계속 겪게 될 거예요. 무조건 끌고 간다라고 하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도 옳지 않고요. 무조건 맞춰야 된다, 아니면은 난 배신당했어, 도태됐어, 이렇게 체념할 것도 없습니다. 항상 내가 성장하는 과정 중에 나한테 맞는 친구나 이런 인연들은 생기게 마련이니까요. 이 배신과 도태라는 단어들을 생각하면서 사람 사는 관계, 내 주변에 있는 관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